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음, 알라딘 티비 계속 신청하고 난 다음에 제가 그동안 올리지 못했어요. 음, 저는 말주변이 별로 없어서 다른 분들처럼 근사하게 책 소개는 하지 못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읽고 있는 혹은 다 읽었던 책 중에서 같이 나누고 싶은 구절들을 같이 공유하는 식으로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오늘은 처음이라서 좀 많이 낯설고 부족한데, 음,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여성주의 함께 읽기 오월 도서인 패트리샤 힐 콜린스의 흑인 페미니즘 사상을 완독했어요. 음, 읽다 보니까 되게 눈이 번쩍 뜨이는 구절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오늘 같이 나눌 구절들은 이백십 페이지에서 이백십일 페이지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립과 독립. 천팔백삼십일 년에 흑인 페미니스트 사상가 마리아 스튜어트는 흑인 여성의 자기 정의와 자기 존중을 강조하면서 자립은 곧 생존 문제라고 언급했다. 우리에게는 재능을 발휘할 기회가 결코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고 생각하죠. 독립 정신을 지니십시오. 미국인들은 독립 정신이 있는데 우리가 그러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대담한 불굴의 정신, 용왕 매진하는 인간의 정신을 지닙시다. 권리와 특권을 요구합시다. 우리가 이런 시도를 한다면 죽겠지요. 시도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분명코 죽을 것입니다. 리처드슨 천구백팔십칠 년 삼십팔 쪽. 자발적 선택이든 주어진 환경에 의해서이든 흑인 여성은 독립정신을 지니고 있으며 자립적이고 지배적인 여성성 통념에 분명하게 도전하는 여성관을 서로에게 장려해왔다. 흑인 여성은 이러한 신념을 널리 지지한다. 예를 들어 글로리아 조셉은 흑인 어머니, 딸 관계를 연구하면서 연구 참여자들에게 어머니의 어떤 점을 존경하느냐고 물었다. 많은 이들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부양한 능력과 독립심을 꼽았다.
흑인 여성의 현실 대처 능력을 연구한 리나 라이트 마이어스의 연구 참여자들은 여러 힘을 지닌 자립적 여성을 존중했다. 셜리 치숄름의 돈으로 살 수도 없고 남들의 굴림을 받지도 않는 여성, 마야 안젤루의 나는 우리의 갇힌 새가 왜 노래하는지를 안다 등의 흑인 여성 자서전은 흑인 여성이 자립을 중시함을 전형적으로 보여준다. 연로한 가사 노동자 낸시 와잇이 설득력 있게 설명한 대로 대부분의 흑인 여성은 남의 호령을 받을 사람이 아니다. 그녀들은 스스로 호령하는 주체이며 그녀들의 존재는 바로 이 점으로 설명된다. 탁월한 흑인 여성 블루스 가수의 음악도 흑인 여성에게 자립과 독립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고전적 발라드 자기 주머니가 있는 흑인에게 복 있으라 에서 빌리 홀리데이는 이렇게 노래한다. 힘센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가지니 약한 이들은 사라진다네. 텅 빈 주머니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엄마도 엄마의 주머니가 있고 아빠도 아빠의 주머니가 있지. 자기 주머니가 있는 흑인에게 복 있으라. 비탄에 찬 이 노래에서 빌리 홀리데이는 자율성과 자립이 얼마나 절실한 것인지를 통찰력 있게 분석한다. 돈이 있으면 문 앞에 북적대는 친구들도 많게 되지 라고 할리데이는 노래한다. 그렇지만 같이 나가서 다 써버린다면 그들은 더 이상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할리데이는 흑인 여성에게 재정적으로 독립적일 것을 권고한다. 자기 주머니를 가지고 있어야 관계를 결정할 힘이 있기 때문이다. 흑인 페미니즘 사상은 자립의 중요한 측면인 경제적 자립성을 존중의 요구와 연결한다. 예를 들어 존중하라에서 아레타는 당신의 키스는 꿀보다 달콤해요. 그렇지만 내 돈도 그렇지요. 라고 노래하면서 흑인 여성의 경제적 자립을 강조하고 흑인 여성을 존중해 줄 것을 요구한다. 낸시 와이스는 존중, 자립, 자기 주장이 서로 연결된다는 점을 가장 압축적으로 요약한다. 죽을 때까지 남편의 월급 봉투를 받는 흑인 여성은 별로 없어. 우리는 혼자 힘으로 살 수 있고 당장이라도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어, 이백십일 페이지 끝 구절, 구절까지 읽었습니다. 어, 오늘은 처음이라서 음, 좀 많이 어색해요. 일단 처음에 이렇게 글을 올리고 나면은, 아니, 글이 아니죠. <laughs> 이렇게 올리고 나면은, 어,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올리는 게 장벽이 좀 낮아질 것 같아서 아무 생각 없이 오늘 올려봤습니다. 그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하고 곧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